큰 판을 노리는 돈 버는 슬롯 왔어요. 오늘 얼마를 해볼지 고민도 안 해요. 무조건적으로 max 베팅 가봅시다. 와, max 베팅 천만 원이네요. 쫄지 말고 바로 가봅니다.
Gold, gold everywhere.
열다섯 개 스핀으로 돌려줍니다. 나 배수를 많이 뿌려주고, 와, 배수를 많이 뿌려주는데 떠주질 않네요. 터져주는 게 있어야 하는데 말이에요. 아, 쫄리기 시작하네요. 스핀 기회는 계속 줄어드는 가운데 저는 지금 수익이 없는 거예요. 아, 이제 스핀 두 개 남았는데?
Nice.
어? 이번에 좋은데요? 와, 배수 백 배에 이십오 배. 배수 하나 또 던져줘서 오십 배짜리 백칠십오 배. 삼십사만 이천 원에다가 백칠십오 배. 와, 대박인데요? 마지막 두 개를 남기고 이렇게 크게 터져준다고요? 오천구백만 원. 한 번에 오천구백만 원. 와, 이번에도 터지긴 했지만 전에 터져준 게 너무 대박이네요. 이번엔 사백만 원. 이렇게 마무리합니다. 와, 진짜 대단합니다. 백칠십오 배가 말이 되나요?